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의 반교수입니다. 아이엠에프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 finance, accounting 등등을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 이장이고요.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엔터테인 방송입니다. 교육 방송이고요. 주식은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This channel is for entertainment purpose only. I'm not a financial advisor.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사월 삼십일, 사월의 마지막 날, 자, 미국장이 방금 전에 끝났습니다. 수요일이고요. 지금 네 시입니다. 미국 동부 시간이고요. 캘리포니아는 한 시, 한국은 오월 일일 됐습니다. 자, 오늘 근로자의 날이죠. 자, 목요일이고요. 이제 새벽 예, 다섯 시입니다. 그렇죠? 어, 지금 뉴욕은 칠십삼 도까지 올라왔습니다. 이십사 도로 날씨가 오늘 너무 좋았습니다. 하늘에 구름 한 점 없었고요. 저는 미국 주식 시장이 또 올랐습니다. 칠 일 연속 상승을 한, 예, 그런 상황이죠. 자, 다우가 양전을 했습니다. 일단은 사만 육백육십칠 점 육사로 영 점 삼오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백사십 포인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오전에 열 시까지 많이 떨어지고 있다가 그때부터 꾸준히 우상향하면서 장 막판에 결국 끌어올렸습니다. 자, 에스앤피 오백도 마찬가지죠. 자, 오천오백육십팔 점 구육으로 영 점 일사 퍼센트 올라서 끝났습니다. 자, 열 시까지 굉장히 하락을 해서 이제 공포 분위기가 좀 있었는데요. 자, 그때부터 쭉 올라와서 이 점 삼구 퍼센트나 상승을 하면서 양전을 한 그런 상황입니다. 자, 놀라운 반전을 보여줬고요. 네, 그래서 자, 일단은 예, 과매도죠. 자, 어떻게 보면은 어, 네, 지금 조정 기간에서 잠깐 예, 벗어났다가 예, 다시 이제 회복을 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천오백이십팔 정도가 이제 조정장 입구였는데, 예, 그걸 벗어나서 예, 다시 이렇게 자, 올라왔습니다. 자, 어제 이어서 이틀 연속 조정장에서 벗어났고요. 자, 나스닥은 만 칠천사백사십육 점 삼사로 영 점 영팔 퍼센트 정도 이제 하락을 하긴 했지만 역시나 예, 바닥 오늘 오전에 굉장히 많이 떨어졌는데 그때 대비해서 이 점 칠팔 퍼센트 반등하면서 자, 놀라운 바-, 역전을 보여줬습니다. 자, 러셀 이천 천구백오십팔 점 칠구로 영 점 구공 퍼센트 하락을 하긴 했지만 역시나 바닥 대비해서 자, 일 점 칠일 퍼센트나 반등하면서 자, 많이 회복을 했습니다. 오늘 빅스 지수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었죠. 오전에 거의 다시 이십팔까지 다시 올라갔지만은 예, 그때부터 다시 쭉 예, 하락을 하면서 자, 많이 한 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죠. 네, 이십오 점 이삼으로 자, 공포감이 자, 장 막판으로 가면서 줄어들었습니다. 자, 일단은 빅텍의 실적 발표를 지금 기다리고 있죠. 네, 마이크로소프트하고 메타의 실적 발표 기다리면서 장 막판에 좀 더 끌어올렸다. 자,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오늘 주식시장이 초반에 많이 떨어진 이유는 일단은 오늘 아침에 지디피가 나왔는데 시장 깜짝 놀랐겠죠. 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이래로 이제 삼 년 만에 지금 미국 경제가, 어, 수축이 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의 성장을 이제 보여주면서 자, 미국의 경기가 지금, 어, 수축되고 있다. 자, 이런 예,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이죠. 예, 요때 이제 삼월 삼십일일 날 나왔던 것처럼 지금 마이너스를 예, 삼 년 만에 기록을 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계속 나왔는데요. 자, 오늘 지-, 나온 지디피 보고서에 의하면은 실질 지디피가 감소한 게 지금 수입이 갑자기 많이 늘어나서 그렇다. 자, 이게 지디피에 마이너스 이제 작용을 하는데, 일단은 이제 관세가 올라갈 거를 생각하니까 많은 기업들이 이제 미리미리 자, 상품을 부속을 자, 수입을 해서 자, 그렇다 이런 얘기가 나왔고요. 거기다가 정부 쪽에 이제 소비를 많이 줄였죠. 네, 그러면서 정부 소비가 많이 줄었다. 자, 이것도 지디피 감소에 이제 기여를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은 투자는 더 늘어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모든 것들을 다 빼고 이제 소비자 소비를 보면은 예, 조금 소비는 좀 늘어났다 이렇게 자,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겉으로 이렇게 지디피만 보면은 예, 미국이 어, 조금 예, 힘들다. 자, 이런 모습이 좀 보여줬죠. 예, 그래서 경기 침체가 오는 게 아니냐 이러면서 자, 오전에 급격하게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보고서를 좀 자세하게 보면은 이렇게 리비안도 이제 아시아 쪽에서 전기차 배터리를 미리미리 이제 뭐 들여왔다 이런 얘기가 있죠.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이제 수입을 예, 훨씬 더 이제, 어, 관세가 올라오기 전에 자, 많이 늘렸다. 자, 이래서 줄었다. 자, 이런 보고서가 나왔고요. 자, 그런 것들을 다 빼고 나서 이제 지디피를 계산하면은 오히려 삼 퍼센트가 올랐다. 자, 이런 자, 분석도 오늘 나온 상황입니다. 자, 트럼프 행정부는 여기에 대해서 어, 이거는 바이든 행정부에서 예, 물려받은 거다. 나 때문에 그런 게 아니다. 이렇게 저, 예, 어, 본인의 책임을 일단 회피를 한 그런 상황이고요. 여기에 대해서 전문가들은, 어, 지금 이제 경제 데이터가 이렇게 약하게 나오면은 연준이 이제 금리를 빨리 내릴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아진 거 아니냐. 예, 그래서 예상보다도 더 빨리 지금 개입을 할 수도 있겠다. 자, 이런 희망적인 얘기도 조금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런 것들을 소화하고 있는 예, 과정이었고, 그래서 연준은 유월 달에 대해서 금리를 빨리 사에서 사 점 이오로 내리겠다. 자, 이렇게 생각하는 게 육십삼 점 칠 퍼센트까지 올라왔고요. 칠월 달에 삼 점 칠오에서 사 퍼센트까지 두 번 내린다고 오십칠 퍼센트까지 올라온 상황이고, 자, 구월 달에도 이제 시월 달이 아니라 구월 달에 삼 점 오에서 삼 점 칠오로 세 번 내리겠다고 오십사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결국 이제 시월 달까지 네 번 삼 점 이오에서 삼 점 오 퍼센트까지 내린다고 사십일 점 구 퍼센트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금리를 더 빨리 내려야겠다. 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주식시장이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도 했는데, 어, 일단은 예, 채권 쪽에 매수세가 좀 들어왔습니다. 이제 경기가 좀 불확실하다 보니까 사 점 일사로 십 년물 이 비피 영 점 육공 퍼센트 떨어졌고요. 이 년물은 삼 점 오구로 육 비피 정도 떨어져서 일 점 육칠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채권 가격이 조금 올라갔고요. 달러도 구십구 점 사삼으로 영 점 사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안전자산이 조금 예, 선호가 되고 있던 예, 그런 상황이었고, 엔화라든지 자, 유로화에 대비해서 조금 더 강세를 보여준 예, 그런 하루였습니다. 전 세계는 관세로 인해서 경기 침체가 온다 생각해서 브렌트는 육십 불 구이로 삼 점 칠삼 퍼센트나 떨어졌고, 금값도 삼천삼백사 불로 영 점 팔구 퍼센트가 떨어졌죠. 그래서 일단은 금하고 채권 쪽에, 아니, 달러하고 채권 쪽에 좀 매수세가 들어왔고요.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열 시부터 반전을 했는데, 자, 이유는 자, 물가가 잘 떨어졌습니다. 일단은 근원 물가가 예, 어, 예상보다 이제 조금 예, 낮게 나왔죠. 그래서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영 점 일 퍼센트 올라가지 않겠냐, 디스인플레이션을 좀 둔화되지 않겠냐 했는데 안 올랐습니다. 그래서 근원 물가가 전혀 안 올랐고요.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침체가 오면은 연준은 예, 바로 금리를 네, 바로 내릴 수가 있는 그런 뭐 여건이 좀 만들어졌다. 자, 이렇게도 보여지는 거죠. 자, 거기에다가 개인 소득이 영 점 칠에서 영 점 사로 줄어들 거로 생각했는데 영 점 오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인들의 소득도 늘고요. 개인 소비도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 생각했는데 영 점 칠 퍼센트로 소비도 늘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어, 개인들의 소비는 좀 늘어난 상황이고, 물론 이제 사재기 같은 걸 했다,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 자, 소득도 소비도 늘고요. 물가도 잘 떨어지고 있고, 만약에 침체가 오면은 연준에서 금리를 내리겠다. 자, 이런 긍정적인 생각들이 나오면서 어, 예, 어, 오늘 주가가 다시 반등하기 시작했고요. 결국은 양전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오늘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이천칠백팔 개 종목이 올랐고요. 네, 삼천오백이십이 개 종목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반 정도 떨어지고 반은 올랐기 때문에 어, 그렇게 오늘 시장이 나빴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 예, 그런 상황이고요. 자, 오전에는 다 빨갰던 걸 저희가 봤죠. 네, 장전 라이브 하면서. 자, 하지만 대부분이 녹색으로 다시 바뀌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테슬라, 아마존, 메타, 구글, 자, 엔비디아만 조금 떨어졌고요. 그 외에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좀 반등을 했고요. 이제 실적 발표 직전이죠. 자, 브로드컴이라든지, 네, 그 다음에 오늘 비자, 마스터카드, 제약주들 오늘 잘했습니다. 일리엘일리라든지 화이자, 자, 이런 것들 올랐고, 네, 노보도 좀 올랐죠. 자, 필수 소비재, 이제 방어주들이 좀 잘 올랐고, 얼마 같은 거, 네, 버라이존, 네, 에이티앤티 이런 것들도 방어주죠. 이런 것들 올랐습니다. 기름값 떨어지면서 정유주들은 떨어졌고요. 자, 오늘 보시면 알겠지만은 피오엔 그리드가 이제 조금 올라갔다가 예, 다시 조금 위축이 됐습니다. 주가가 좀 하락을 하면서, 예, 그래서 이제 삼십사까지 다시 내려오긴 했는데요. 네, 일단은 오늘 실적이 잘 나오면은 또 올라가지 않을까, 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일단은 오늘 자, 이렇게 또 반전을 하는 예, 반전 스토리 칠 일 연속 주가가 상승을 했고요. 이제 주, 이제 자동차 쪽에 특히 뭐 침체가 온다 뭐 이렇게 또 얘기가 나오고 그러니까 이제 조금 더 위축이 된 그런 상황인데, 자, 오늘 포드가 일 점 삼팔 퍼센트 정도 떨어졌고요. 루시드 일 점 구오 퍼센트, 네, 그다음에 뭐 토요타도 이 퍼센트 떨어졌고요. 자, 테슬라가 삼 점 삼팔 퍼센트 좀 많이 자, 오늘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래도 이제 테슬라는 이백칠십 불까지 아, 아침에 내려가는 거 봤죠. 예, 그거 대비해서는 그래도 많이 반등을 예, 한 그런 상황입니다. 예, 바닥 대비해서 삼 점 칠구 퍼센트나 지금 예, 반등을 한 예, 그런 상황이고요. 어, 예, 이렇게 차트로 보시면 알겠지만 예, 네, 많이 올라온 겁니다. 자, 그리고 어, 예, 알에스아이로 보시면은 지금 예, 일단은 예, 오십팔 정도까지는 일단은 자, 회복을 한 상황이죠. 뭐 잠깐 쉬긴 했는데 자, 오늘 그렇게 나쁘게 볼 수만은 없는 게 오 일 이동평균선이 이백칠십팔 불이 있거든요. 그것도 안 깨졌고요. 예, 십오 일 이백육십사 불, 자, 오십 일 이동평균선도 안 깨졌습니다. 뭐 잠깐 눌렸다. 자, 요 정도에 쉬었다. 자, 요 정도 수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억 이천만 주 정도 거래량도 아직 살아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오늘 잘 버텼고요. 반등해줘서 정말 다행이고 육 퍼센트까지 떨어지다가 자, 삼 퍼센트로 자, 잘 반등을 했습니다. 자, 테슬라는 일단은 예, 지디피가 안 나오면서 예, 조금 걱정을 일으켜서 이제 자동, 다른 자동차들하고 떨어졌다. 자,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일단은 어, 예, 관세 자체가 이제 테슬라한테 과연 예, 우호적인 거냐, 예, 여기에 대한 의문도 좀 나왔습니다. 자, 오히려 다른 자동차들 포드라든지 지엠이라든지 스텔란티스 집 받는 회사, 자, 이런 회사들한테도 도움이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나왔습니다. 일단 거시경제적 불확실성으로 오늘 자, 일단은 수익 실현이 좀 일어난 그런 상황이고요. 자, 하지만 테슬라의 사이버트럭 rear wheel drive죠. 육만 구천구백 불짜리. 자, 요게 일단은 기가 텍사스에서 대량으로 생산될 준비, 생산될 예, 준비가 됐다. 자, 요렇게 자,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테슬라가 이제 사이버캡을 이제 드디어 생산하려고 플랫폼 예, 설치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자, 요렇게 밖에 이제 어, 이런 부속들이 이제 기가 캐스팅 관련된 거죠. 자, 요런 부속들이 보이는데 한 삼백 대 정도 생산을 할 수 있는 예, 요런 장비가 지금 밖에 준비가 되어 있다. 자, 요런 얘기도 나와 있고요. 네, 세 번째로는 휴머노이드 로봇이죠. 자, 모건 스탠리 아담 조나스가 이천오십 년까지 휴머노이드 로봇은 자, 십억 개 정도 팔릴 것이다. 예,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서 어, 지금 예, five trillion revenue죠. 자, 오조 달러 시장으로 예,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더 증가를 할 거다. 그래서 테슬라의 옵티머스 시장이 예, 좋아 보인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일단은 일론 머스크가 네 번째로 이제 다지에서 벗어나서 이제 테슬라에 집중을 할 수 있겠다. 자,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자, 오늘 이제 각료회의가 있었습니다. 트럼프 각료회의에. 자, 여기에 가가지고 이제 다지가 일억 육천만 달러 정도 이제 정부 비용을 줄였다. 자, 이렇게 칭찬을 하면서 자, 오늘 박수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일론 머스크가 드디어 이제 일을 끝냈다. 뭐, 자, 요렇게 자, 결론을 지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But you have been treated unfairly, but uh, the vast majority
자, 테슬라가 조금 예, 부당한 처우를 받긴 했지만은 자, 많은 사람들이 이 나라에서 예, 존경을 할 거다, 감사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of people in this country really respect and appreciate you. And this whole room can say that very strongly. You've really been a tremendous help. You opened up a lot of eyes as to what could be done.
예, 많은 도움을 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And we just want to thank you very much. And, uh, you know, you're invited to stay as long as you want.
감사하다 그러고요.
At some point, I guess he
예, 뭐 머물고 싶으면 조금 더 머물 수 있는데, 자, 일단은 이제 자동차 회사로 돌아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wants to get back home to his cars and his.
자, 박수를 받았습니다. 네.
Done a really great job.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박수를 받으면서, 자, 정부 예산을 백, 어, 백육십 billion, 천육백억 달러 정도, 자, 절약을 했다.
You've done a
자, 요렇게, 자, 끝났습니다. 자, 일단은 테슬라한테 좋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공매도가 사십구 점 사오 퍼센트까지 조금 줄어 있었는데, 자, 오늘 좀 힘있게 들어왔습니다. 자, 그런데 잘 막아냈다. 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 쪽도 오늘 좀 영향을 받았었죠. 예, 영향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양전하는 종목들이 많이 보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보시면은 티에스엠씨라든지 온세미컨덕터, 에이알엠, 자, 요런 것들이 다시, 자, 반등을 했고요. 네, 브로드컴도 영 점 육팔 퍼센트 자, 올라왔습니다. 엔비디아도 잘 버텨서 백팔 점 구이로 예, 오일 이동 평균선을 또 지켜줬습니다. 예, 다행이라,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자, 오늘 이제, 어, 예, 엔비디아나 이제 기술주들은 에스엠씨아이죠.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가 삼 분기 실적을 미리 발표를 하면서, 네, 이것 때문에 영향을 받았고, 에스엠씨아이는 십육 퍼센트까지 떨어졌다가 이제 십삼 점 오공 퍼센트 떨어진 걸로 마무리를 잘 하긴 했습니다. 자, 이렇게 주식시장이 좋을 때 발표를 해서 좀 충격을 완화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다. 자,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요거 때문에 엔비디아도 같이 떨어졌다가 다시 반등을 했고요. 오늘 엔비디아 씨이오인 젠슨 황이 나와가지고 인공지능 관련돼서 예, 수출 관련된 규칙을 지금 예, 바꿔야 된다. 자, 요런 또 자, 얘기도 오늘은 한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예, 지금 중국이 바로 우리 뒤에까지 지금 따라왔다. 뭐 이런 얘기까지 오늘 한 그런 상황이죠. 네, 그래서 지금 우리 뒤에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바로 뒤에 있다. 자, 요렇게 어, 중국의 자, 인공지능 개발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경계하는 목소리도 좀 낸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고요. 네, 자, 트럼프 행정부에서 이제 규제를 좀 완화시켜 주길 바라고, 오늘 전 세계 시총 십 위 안에 들어가는 예, 기업들 중에 애플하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올랐고요. 그다음에 나머지 종목들은 거의 다 떨어졌는데 그래도 테슬라가 구 등을 유지했고 브로드컴 약간 자, 반등을 하고 티에스엠씨도 반등을 자, 한 그런 상황입니다. 자, 오늘 예, 스타벅스가 좀 많이 떨어졌죠. 오 점 육팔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 이제 실적이 조금 안 나오면서 자, 팔십 퍼센트까지 떨어졌는데 그래서 적정주가 아직은 자, 위인 그런 상황이고요. 자, 오늘 태양열 회사죠. 퍼스트 솔라가 지금 예, 경제적으로 심각한 예, 역풍이 불을 것이다, 관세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면서 팔 퍼센트 정도 떨어지면서 이제 태양열 쪽도 뭐 아마 테슬라도 좀 영향을 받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은 자, 실적 발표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메타가 실적 발표가 나왔나 봐요. 사 점 오구 퍼센트가 상승하고 있는 자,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메타가 주당 순이익이 육 불 사십삼이 나오면서 일 불 이일 더 잘 나왔고요. 매출은 사백이십삼억 달러가 나와서 구억 오천만 달러 더 잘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네.
구독자들은 예, 육 퍼센트가 더 늘어났네요. 예, 이제 가족 단위 구독자가 삼백사십삼억 명, 예, 지금 어, 예, 삼 점 사삼 billion, 삼십사억 명 정도 자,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네, 그래서 어, 굉장히 어, 잘 늘어났습니다. 광고 쪽도 비용이 십 퍼센트 정도 더 늘어났고요. 네, 그 다음에 어, 예, 자, 매출도 계속해서 사백이십오억에서 사백오십오억 달러 정도 생각한다고 예상인 사백십삼억 달러보다 가이던스도 더 잘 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자본 비용도 계속해서 투자를 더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래서 네, 육백오십억에서 칠, 육백사십억에서 칠백이십억 달러 계속 투자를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정말 잘했네요. 네, 그러면 뭐 엔비디아도 도움을 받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실적 잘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어, 오늘 자, 메타 실적 잘 나와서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요거는 예, 나중에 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료실에. 자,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제 실적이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오 점 사구 퍼센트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메타에 이어서 마이크로소프트 실적이 잘 나왔네요. 자, 일단은 주당순이익 삼 불 사십육으로 이십사 센트 더 잘 나왔고요. 자, 매출도 칠백억 달러 나와서 십육억 달러 더 잘 나왔습니다. 어우, 잘했습니다. 자, 그래서 자, productivity business 쪽에서 이백구십구억 달러로 이제 십 퍼센트가 더 늘었고요. 매출도 클라우드 쪽에 이백육십팔억 달러가 나와서 이십일 퍼센트가 더 잘 나왔습니다. 자, 컴퓨터 쪽은 백삼십삼억 달러 나와서 육 퍼센트가 더 늘어났고요. 어우, 정말 잘했습니다. 그래서 환차손은 따로 생기지 않은 것 같다. 자, 이런 생각이 자, 듭니다. 자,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오늘 예, 실적이 예, 잘 나왔다. 자, 이렇게 자, 얘기를 드리고요. 자, 그래서 지금은 사월 삼십일이죠. 네, 그래서 자, 실적 요거는 자, 자료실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게 클라우드 쪽인데 이백팔십육, 육십팔억 달러가 나왔고 이게 이십일 퍼센트가 늘었는데 어, 네, 지금 예, 잘했습니다. 자, 서버 쪽 클라우드 쪽이 이십이 퍼센트가 늘어난 거, 네, 아지르 판매가 늘어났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어닝 발표를 이제 어떻게 할지 이제 이게 굉장히 중요하긴 한데, 자, 일단은 자, 두 회사 다 실적이 잘 나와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식 여기까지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자, 여러분 가정 사랑 평안 넘치게 기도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축복 받으시고요. 제 책 수민이의 미국 주식 투자 스토리 예, 꼭 읽어보시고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밤 되시고요.